안녕하세요. 재팡쌤입니다. 오늘은 오의 삼 단원 관동별곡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고전문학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되게 어려워하는데 제목 자체를 놓고 보자면 관동별곡, 관동은 강원도에서 대관령의 동쪽에 있는 지역을 말하고, 별곡은 중국의 가곡 이런 거에서 우리나라로 전래되다 보니까 우리나라 고전시가 문학을 가지고 온 그 말 그대로 음, 별곡, 별난 노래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그냥 관동지방을 여행한 노래라고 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주요 여정들이 좀 나오긴 하는데 여정을 보기 전에 관동별곡 자체에 대해서 이렇게 조선시대의 문신이었고 가사문학의 진짜 대가입니다. 정철, 이 정철의 관동별곡은 해마다 이제 문학작품으로 손꼽히면서 저희가 배우고 있습니다. 자, 관찰사로 부임을 해서 여러 군데를 여행을 하고 보고 듣고 느낀 점을 솔직하게 가, 가사의 영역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영역으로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이 가사는요, 일단 기행가사이고 양반의 가사이고 정격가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격가사가 뭐냐면 삼사조, 사음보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가 정해져, 그러니까 격이 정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종장과 같이, 그러니까 마지막 행이 시조의 종장과 같이 삼오사삼의 음수율로 정해져 있는 것, 이것을 정격가사라고 합니다. 관동별곡은 서사, 본사, 결사 삼 단 구성으로 여행, 여정, 여, 여정 말 그대로 장소, 장소, 장소가 이동되면서 느꼈던, 관찰사로서의 느꼈던 점들을 정리하고 있는 부분이 아주 많습니다. 네, 간단하게 이 정도로 관동별곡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 서사 부분은 오늘 공부할 건데, 어, 서사는 은거지였던, 은거지였던 담양의 창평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창평에서, 네, 여기죠. 창평에서 한양으로 가서 부임지였던, 네, 부임지였던 어디죠? 섬강이 있는 원주였던가요? 네, 원주까지 가는 부분이 나와 있고요. 행장을 챙겨서, 네, 행장을 챙겨서 부임지 위에서 회양까지 이동하는 부분이 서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원주가, 원칙적으로는 원주가 부임지고요. 그 관내를 돌아다니면서 봤던 회양, 그죠? 그쵸? 회양까지 가는 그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자성어가 좀 많이 나와 있는데 본사는 본사에서 설명을 할게요. 어, 대부분 거의 모든 이야기가 임금님에 대한 충, 그렇죠? 그래서 영군지정, 임금님에 대한 사랑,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 우국지정, 아름답고 훌륭한 정치를 하겠다는 뭐 선정, 선정을 베푸겠다는 점, 공적인 것을 먼저 한 후 후 사적인 걸 하겠다, 성공, 후사처럼 상당히 효, 효충을 우리가 그 조선시대 유교사상, 효와 충에 관련된 부분들을 언급함과 동시에 또 상당히 뒤에 본사나 결사로 가면은 도교적인 도교사상도 상당히 신선이 나타난다는 그런 장면을 보면서 도교사상이 많이 나왔다는 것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본격적으로 서사 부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그림이나 또는 이런 자료는 저의 자료가 아닙니다. 네, 그 인터넷상에서 떠돌고 있고 또 선, 어떤 선생님이 준비해 주신 것을 제가 가져가기 때문에 저작권이 저에게 없고, 음, 이게 그냥 가져가서 썼다는 점에서 조금 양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본문을 한번 해석해 볼게요. 강호의 병이 깊었다. 강호. 강호가 어디냐면, 네, 자연이겠죠, 자연. 강호는 자연입니다. 그래서 자연을 너무 사랑해서 병이 깊었다는 게 사랑하는 마음이 고치지 못해서 말 그대로 병이 되어버렸다라는 표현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죽림에 누웠더니 죽림은 은거지였던 담양의 창평 지역에서 한가롭게 놀고 있었는데 고향이라고 합니다. 얘가 본인의 고향. 관동 팔백 리에, 네, 관동 팔백 리에 뭐가 날라왔죠? 그림 봤더니 뭐 퓨 날라왔습니다. 아마 어명일 거예요. 임금님께서 팔백 리나 되는 팔백 리나 되는 관동지방, 관동지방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대관령의 동쪽이겠죠. 거기에 방면을 맡기시니, 방면이란 게 뭐냐면 관찰사예요. 관찰사. 쉽게 얘기해서 관찰사. 관찰사의 직분을 맡기시니까지. 뭐 어렵지 않죠? 네, 너무 자연을 사랑하고 있었는데 임금님께서 나에게 이런 직분을 내리셨어요. 그래서 어, 와, 너무나 임금님의 은혜가, 임금님의 은혜가, 은혜야말로 가실, 갈수록 망극하다, 갈수록 끝이 없다 또는 그지없다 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서사 일 부분에서는 강원도 관찰사로 임명받은 거에 대한 너무 말로 할 수 없이 너무 고마움, 그쵸? 제수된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어쩔 수 없다는 게 아니라 너무 성은의 감격에 맞지 않아 임금님을 뵈러 올라가야 되겠죠. 서울로 올라갑니다. 서울이라면 한양이 있죠. 한양으로 올라가는데 연추문이라는 게 나오죠. 연추문은 경복궁의 서쪽문이라고 합니다. 서쪽문이고요. 경복궁의 서쪽문으로 달려서 들어갔다. 얼마나 기뻤으면 달려 들어가니 달려 들어가 임금님을 만나 뵙고 경회루 남쪽문 나왔어요. 이제 경회루의 남쪽문 어디냐면 어, 여기는 광화문입니다. 광화문. 네, 광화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도 광화문 아시죠? 광화문을 바라보며 임금님께 하직 인사를 드리고 물러난다. 옥절을 앞에 세우고, 옥절이라는 거 나오시죠? 옥절. 옥절은 뭐냐면 본인이 관찰사로 임명을 받았다는 하나의 쉼표입니다. 쉼표. 쉼표. 쉼표가 뭐냐면 어, 내가 뭐, 어, 암행어사가 마패를 갖고 있는 것처럼 그런 쉼표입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임금님 만나고 후다다다닥 해서 바로바로 나가버리죠. 네, 내용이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부분은 생략과 비약이라는 것도 있어요. 상당히 생략을 많이 했어요. 비약적으로 빠르게 전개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속도감 있죠. 속도감 있는 전개를 통해서 뒤에는 안 그래요. 이 부분만 속도감 있게 표현을 했고요. 관찰사로 임명된 거에 대해서 상당히 임금님에게 대해서 감사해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양에서 이제 본인이 이제 여기도 더 빠르죠. 여기도 엄청나게 빠르게 진행합니다. 한양에서부터 어디까지? 자신이 부임해야 될 부임지, 네, 부임지까지 오게 됩니다. 부임지가 어디냐면 원주예요. 원주. 그러면 일단 볼게요. 평구역, 지금의 양주라고 합니다. 역이니까 여기 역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지금의 우리는 기차를 타는 역이겠지만 이 당시의 역은 말을 갈아탑니다. 말을 갈아탄다. 말을 갈아타고 흑수로 넘어가네요. 흑수로 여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양주, 여주로 돌아서 들어가니 섬강이 어디요? 섬강이란 건 뭐냐? 섬강은 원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임지인 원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섬강이 어디요? 어디쯤이요? 물어보죠. 물어보고 아, 치악산이, 치악산이 있는 곳이 여기구나. 답하죠. 혼자 질문하고 답하는 문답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의 관아가, 그러니까 조선시대의 관아, 그러니까 강원도의 가명, 강원, 강원도의 관아. 그러니까 말 그대로 뭐냐면 관찰사. 관찰사가 지금 말로 따지면 거의 도지사급이에요. 도지사.
관찰사가 있는 감영, 업무를 보는 곳입니다. 감영이 있는 곳이 부임지겠죠. 그래서 부임지였던 원주까지 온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관찰사로 임명돼서 기쁨과 준비 이런 것들이 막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주 빠르게 비약적으로 사건 전개 속도감 있게 쑥 연결되다 보니까 눈에 확 들어오죠. 여기까지가 서사 이입니다. 그래서 부임지에 돌아왔더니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부임지로 왔기 때문에 부임지로 와서 어디를 돌아보냐면 주변 한 바퀴 돌아봅니다. 내가 관, 이렇게 부임지를 돌면서 내가 여기를 이제 다스려야 되는구나. 그래서 한번 휙 돌아보러 가겠죠. 그래서 돌아보는 장면이 여기 서사 삼 부분입니다. 관내를 한 바퀴 돌아봐요. 그래서 소양강, 네, 소양강. 말 그대로 지금의 그, 지금도 있죠. 이 소양강. 소양강에 내린 물이, 흐르는 물이 어디로 들어간단 말이고, 또는 간단 말이고, 어디로 들어가냐, 또는 간다는 말인고, 이 물이 흘러서 어디로 갈까요? 한양으로 가겠죠. 한강으로 갑니다. 한강으로 가다 보니까 거기에 누가 있나요? 이게 약간 쭉쭉쭉 전개되는 게 약간 점층적으로 지금 계속 넓어지고 있죠. 신기한 게 소양강, 소양강의 물이 한양으로 가고, 한양으로 가는 물이 한강이 있죠. 한강이고, 이게 한강이고, 한양에 계신 사람이 누구예요? 임금이죠. 그러니까 이 소양강 물이 보면서까지 누구 생각하냐면 임금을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한자성어 떠올라야겠죠? 영군의 정, 임금에 대한 정이더라. 역시 충이죠. 그리고 밑에 또 봤더니 고신거국의 백발도 하도하시아, 하도하시아라는 표현도 나오죠. 이게 두 번씩 반복을 하면 망, 뭐 예를 들면 두 번 반복하면 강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 이 고자 계속 나올 거예요. 외로운, 본인을 자꾸 외롭다고 해요. 외로운 신하가, 큰 나라의 외로운 신하가 백발, 뭔가를 생각하고 걱정하니라고 백발이 됐대요. 백발이 하도하시아, 많기도 많구나. 많대요, 되게. 그래서 두 번 반복하죠. 임금의 곁을 떠난 외로운, 이렇게 하면 되죠. 외로운 신하가 나라의 일로 생각이 너무 많아서, 그쵸? 걱정이 되어서 많기도 많구나. 임금님 곁을 떠났으니까 본인이 너무 걱정이 많은 거예요. 이걸 뭐냐면 우국지정이라고 합니다. 사자성어로. 또 볼게요. 이제 아까는 어디에 있었나요? 소양강 거쳐서 쭉 내려옵니다. 어디로 갑니까? 동주밤. 동주라는 곳은 철원지방입니다. 철원지방. 철원지방. 철원지방 하면 그 우리 예전에 <clears throat> 궁예가 이곳을 다스렸던 것이거든요. 그래서 뒤에도 나오겠지만 태봉국이란 말이 나오겠지만 철원에 밤을 겨우 세워, 겨우겨우 하룻밤을 세워, 밤을 세웠다는 얘기예요. 겨우 밤을 새서 겨우 새서 북광정, 그러니까 북관정, 철원에 있는 북광정이라는 정자에 올라갔더니 또 누가 보입니까? 서울의 삼각산, 삼각산에 있는 거기에 있는 제일봉이라는 게 있대요. 제일봉. 역시 한양이에요. 제일봉이 웬만하면 보일 것도 같구나. 이것도 임금님을 생각하는 거죠. 여기까지 와서 영군의 정을 여기고 있군요. 떠보겠습니다. 국왕. 여기서 아까 말했죠. 궁예왕이랍니다. 궁예왕. 궁예왕 하면 그 후고구려 시대, 후고구려를 창설했던 궁예왕의 태봉국이 세웠던 그 궁궐이 있었대요. 궁궐터에, 그쵸? 오작, 까마귀와 까치. 까마귀와 까치가 지적이니 먼 옛날부터의 국가의 흥망, 흥하고 망함, 흥망의 역사를 아느냐 모르느냐. 네. 또 이게, 이게 뭐냐면요. 옛날에 이 넓은 터에 궁예왕의 대궐터가 있었는데 지금은 남는 게 하나도 없구나. 인생 뭐 있냐? 라는 인생 무상이죠. 인생 무상. 회양으로 갑니다. 회양의 예, 옛 이름이, 회양의 옛날 이름이 일홍, 마침 어디하고 같다는 거야? 마침 같구나. 옛날에 한나라 시대했던 회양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그 고야, 고을이 있었는데 이 금강산 부근의 회양이라는 고을 이름이 공교롭게도 마침 공교롭게도 같구나. 근데 그 회양에 누가 있었냐면 급당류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 회양을 아주 잘 고쳐라는 표현 있죠. 또라는 표현입니다. 네, 급당류. 고쳐라는 표현이 음, 다시, 죄송해요. 또라는 표현이 아니라 다시네요. 다시. 다시. 다시라는 표현입니다. 여기 있죠. 네, 회양태수 급장류의 뭐를 선정. 아주, 그러니까 아주 잘 다스려, 다스린 정치를 다시 보아야 하지 않겠냐. 누굴 통해서? 나를 통해서. 그러니까 내가 이 회양이란 나라, 이 지역의 고을로 왔으니까 똑같이 내가 선정을 베풀 것이다. 라고 해서 관내 순 한 바퀴 돌고 그러한 이런 뭐 영군의 정, 우구의 정, 회고의 정, 선정의 포부 이런 것들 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여기까지 이야기를 좀 들으면서 이렇게 만화로 잘 정리가 되어 있죠. 만화를 정리해서 잘 이해하시고 다음 본사로 넘어가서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본사에서 뵙겠습니다.